중. 거기 누구세요?
조명 조명 좀 큐, 큐 해주세요.
음. 네.
야, 진짜 실하다, 실해.
상추를 따보자, 상추 따보자.
야, 실한, 실한 놈이요?
잘 보여주세요.
보이죠?
<laughs> 저기 손 치우세요, 사장님. 손이 더 사장님 정말. 저 반말은 딱 딱이다, 딱 이 바지부터 시작해서.
와.
어머 귀엽잖아. 시, 아, 신발이 왜 이렇게 작지?
이거 더 신발.
아, 내 거야?
야, 야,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 근데 발이 안.
야야야야, 야 은혜야 이거 신어, 이거 신어. 은혜야 그거 신어. 어어어 어, 역시
야,
어, 섹시해.
역시 야야야, 야 은혜야 이거 신어, 이거 신어.
아, 아,
차 섹시. 섹시 백, 예.
아, 상추가 여기 있구나.
와, 근데 진짜 실하다. 야, 엉덩이 찍지 마라, 진짜.
안 찍어 나. 이거 상추 따서 어디에 쓰실 거죠, 사장님?
제가 다 먹을 거예요.
아,
야, 근데 이거 아버님 진짜 힘들었겠다. 노력의 결, 결실이요? 나 농구하고 싶다.
응?
음.
갑자기 일 그만두고.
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농구를 하실 건가요?
귀농하는 거 아니야?
축구 선수를 하실 건가요?
세무사요.
음.
세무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늦지 않았어.
아니야, 늦었어.
세무 공부부터 해봐.
늦지 않았어.
아니야, 머리가, 머리가 안 돌아가.
그녀의 일방적인 얘기들 나를 속이며
아, 진짜.
<laughs> 죽여버린대.
야, 근데 진짜 실하다, 이거. 이거 적상추.
음, 무슨 상추가 또 있어?
어, 청상추. 어머님이 아까 청상추 이쪽에서 먹었는데. 어, 어디 갔지?
근데 엄마한테 허락도 안 받고 막 헐이야?
아니야, 괜찮아. 티도 안 나.
응, 이거 안 나. 이거 금방 나요, 근데. 진짜로. 아, 청상추 어딨지? 청상추 있었는데?
저거 따는 거 아니야? 쟤도 먹는 거잖아.
아, 이거 먹는 건데, 이거 말고 청상추가 있다고.
그게 뭐야?
청상추.
그게 뭐야?
상추가 아니야?
그냥 똑같이 세 개 아니야, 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어, 청상추가 있었는데? 어메?
포기하자.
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아, 여기가 청상추야, 이게.
어디 있었어? 아, 왜 이렇게 좁게, 시, 좁게 심으셨어?
아.
숨겨 심으셨어?
자, 이거 청상추.
청상추.
청상추 맞나? 모르겠네. 야, 여기 숨어있네. 아버님 왜 이렇게 어, 보물찾기 하듯이 <laughs> 청상추 맛있나? 아.
아빠가 혜진아 상추 어디 갔니?
<laughs> 어, 내가 축구팀에 기부했어.
서리에 갔어.
<laughs>
고마워. 아우, 야.
어디다 쓰신다고요? 호크아이요?
호쿠마요, 호쿠마.
아, 호쿠마, 호쿠마.
야, 이거 진짜 실하다잉.
어, <laughs> 저기요? 저기요 사장님, 서리 그만하세요.
얼마 안 했어요. 기다려봐요. 어. 아버님 어차피 이거 드시지 못해.
야, 근데 이거,
<laughs> 왜, 왜 드시지 못해?
너무 많아서.
야, 근데 이거 이번 <laughs>
<laughs> 왜 드시지 못해?
아니, 너무 많아서. 너무 많아.
야, 근데 이거 이번 주에 가져가면 상하는 거 아니야?
안 상해, 안 상해.
상추는 안 상하나?
아, 안상이 아니야.
야, 진짜? 아버님 때문에 삼천 원 붙었다, 야.
삼천 원. 그놈의 삼천 원.
야, 은혜야, 내가 삼천 줄게.
아, 아니야, 무슨 소리야.
<laughs> 아까부터 그놈의 삼천 원.
내가 삼천, 삼천 원 아끼자고 이러는 거 아니야. 여기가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런 거야.
아까우니까. <laughs> 이 신발.
와, 나이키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.
나이키 나이키.
예쁘다. 역시 은혜는 힐이 어울려.
야, 근데 이거 진짜 안 따면은 힘들 것 같아.
힐이 어울리는 여자. 어, 알았어.
알겠어, 빨리 따.
그래서 은혜가 다 먹는 거야.
어.
홍진 언니, 신발 좀 조명 붙여, 비춰줘. <laughs> 어, 예쁘다. 언니 이거 봐.
오씨, 반짝반짝. 아, 섹시해.
이거 봐.
웬일이야. 여름 여자야.
<laughs> 이거.
Hot body, hot body. 너무 예쁘다.
자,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개 좋아요.
<laughs> 아, 너무 어두워.
<laughs> 개 좋아요.
<laughs> 아, 서리 제대로 하셨네요, 사장님.
와, 이거 봐. 진짜 장난 아니야.
가시죠.
아, 그게 아니라 종아리가 엄청 올라와. 아이씨.
개, 올, 개 어울린다. 그랬더니, 그랬더니 내 상추 씨발 이랬어.
그래서 신발했어? <laughs>
넣어야 돼. 내 상추.
근데, 근데 하나도 욕 같지 않았다.
어, 어, 내 상추 씨발 이랬어.
아니, 상추 준 사람이잖아.
그래! 내가 딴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왜 이래, 여기.
어머님이랑 내 소중한 작품이야. 내 상추.
다 떨어졌어.
그거 좀 안에 집어넣어놔, 언니. 대충.
아니, 여기 있었던 건데.
괜찮아, 괜찮아.